안녕하세요. 김형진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결국엔 계약이 많이 나와야 되고, 계약이 많이 나오려면 활동량이 많아야 되던가 아니면 주변에 자산가들이 많아야 되는데, 제가 자산가가 많았으면 이 일을 하지 않고 사업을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활동량으로 모자른 실적을 채우기로 마음먹었는데, 제가 2017년도 26의 나이에 보험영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제 주변 소득을 벌고 있는 친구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실 그분들한테 가입을 받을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활동에 집중을 했던 건 어떤 거였냐면, 계약을 할 고객을 만나는 것보다 차라리 계약이 아닌 사람에 대한 만남 횟수를 늘리자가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대학생이던 혹은 아직 취직을 못했던 친구던 상관없이 하루에 3명에서 5명을 무조건 만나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그럼 거기서 제가 뭐 하나 얻어가야 되는 건 있겠죠. 그래서 제가 딱 할 수 있는 건 하나였습니다. 나 보험일 시작했어. 요 멘트 하나만을 그 자리에서 하는 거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가입 권유가 아니라요. 근데 그렇게 뿌리다 보니 거의 이제 보험 영업을 시작한 지 10년이 된 지금 시점에도 그때 당시에 저희가 명함을 줬던 친구들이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막상 보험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가입은 누구한테 받아야 될지. 저는 항상 저희 본부원들한테도 얘기하는데, 사람을 돈으로 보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차라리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성에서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까를 고민해보고, 그 사람과의 만남과 대화에서 조금 더 즐거운 기억을 줄 수 있다고 한다면 아마 계약이 내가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도 나오기도 할 겁니다. 저는 이제 AI 생명에서 3W 일주일에 3건 이상 하는 계약을 하고 있었는데요. 3W 하다 보면요, 제일 무서운 게 일요일 저녁 지점장님의 전화입니다. <laughs> 두 건밖에 하지 않았는데 한 건이 모자르니까 전화가 오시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가장 근처에 있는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이미 제가 보험 일을 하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이 친구 하나 해주려나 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게 됐는데, 그 친구가 그 당시 대학생이었거든요. 순댓국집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 10분 정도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캐리어를 끌고 나타나더라고요. 야, 무슨 캐리어냐? 봤더니 <laughs> 이 친구가 대학생인데 지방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지원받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 여자친구 집에서 같이 생활하면서 부모님께 받은 보증금으로 전부 다 데이트 비용으로 썼다고 하더라고요. 뭐 잘 됐으면 상관없겠지만 문제는 헤어져가지고 쫓겨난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이 친구가 보증금을 가지고 이제 월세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막상 이 친구는 쫓겨나가지고 후배들 집 혹은 동기들 집에서 하루하루 묵으면서 지내고 있던 거였죠. 제가 그래서 솔직히 말했죠. 이제 야, 내가 3W라는 걸 하고 있는데, 야, 계약이 부족해서 너를 왔지만 도저히 너한테 제안하진 못하겠다 라면서 그냥 차라리 오늘 내가 이런 거 살 테니 맛있게 먹고 가라 라고 했던 사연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다음 주에 저희 지점장님께 욕을 엄청 <laughs> 먹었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라는 게, 그 친구가 5년 정도 후에 우리나라 대기업에 취직을 했어요. 그리고선 첫 월급을 받자마자 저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 형진아, 그때 내가 계약을 못해줘서 너무 미안하다. 그래서 내가 너한테 할 수 있는 최선의 계약을 할게 라고 해서 그 친구 포함해서 어머님, 아버님까지 해가지고 한 100만 원 정도의 계약을 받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사람을 돈으로 보지 않고 관계 형성과 그 사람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사실 살아가면서 돈에 대한 얘기, 보험에 대한 얘기, 건강에 대한 얘기, 이 세 가지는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한 거는 어쩔 수 없이 싫어도 나오게 되니까 계속 계속 미팅의 횟수를 늘려다가 보시면은 그 중에서는 미안해서라도 혹은 반대로 타이밍이 맞게서라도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지인분들, 고객님들이 많이 계실 거니까 지금 여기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영업인들도 그냥 아, 내가 오늘 당장 계약할 사람이 없는데 라기보다는 내가 당장 누굴 만나지에 대해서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그리고 내 주변에 누가 살고 있지 해서 무작정 한번 찾아가셔서 사는 얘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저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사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그래서 넌 어떻게 됐는데 라는 게 제일 궁금하실 거잖아요. 앞으로 이제 올라오는 영상들에 대해서는 제가 실제로 어떤 상담 사례가 있었고 그 사례를 어떻게 극복해서 지금의 위치에 올 수 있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혹시라도 나는 당장 궁금해, 지금 당장 막히는 고객이 있어, 근데 내가 물어볼 사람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은 저랑 다이렉트로 연락할 수 있는 연락처랑 오픈 채팅방 이런 링크들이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